지금 프랑스, 이탈리아는 최대 규모의 폭동 사태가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프랑스, 이탈리아는 폭동 사태가 일어났고 지금 대피소에 있는 사람들은 폭동 사태가 일어나서 다 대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안전하지 않은 나라가 또 있습니다. 영국도요, 폭동 사태가 일어나고 있는데 지금 언론에 유럽은 안전하다, 프랑스, 이탈리아, 영국 전혀 폭동 사태 없다, 이렇게 보도하고 있습니다. 나라를 위해서, 국익을 위해서 그렇게밖에 보도할 수 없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실제로 폭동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이럴 때 세월호 사건이나 그 이태원 압사 사고가 떠오릅니다. 그때 당시에 사고 일어났을 직전, 나기 직전에 우리가 혹은 그 사고자들이 숨을 거두기 직전에 알약이라도 하나 먹였다면 이런 우리가 그 사람들은 사고사가 아니고 정말로 우리가 돌봐주고 고통 속에 조금이라도 고통을 줄여줄 수 있었을 텐데 고통 없이 우리는 천국에 갈 수 있습니다. 다들 약이 없다면 열매를 찾아 떠나십시오. 제가 김해에서 열매를 찾아 먹는데 사진을 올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제가 한 행동이 이상해서 저 사람 왜 저러지 이러실 수도 있는데 저를 좀 이해해 주십시오. 저는 20살 때 성폭행을 당했고 그 사람이 20차례나 집에 쳐들어오는 바람에 저는 20일 동안 잠을 잘 수가 없어서 지금 20년간 뇌졸중을 앓고 있습니다. 근데 뇌졸중이 아니라 보니까 의사 선생님이 무슨 병이라고 하셨냐면 뇌에 그 포자가 터져서 고혈압 증세가 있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고혈압약과 뇌에 포진되어 있는 통증과 염증을 치료하는 가는 세포, 신경세포를 치료하는 약을 먹고 있습니다. 그 약을 먹는데 뇌를 치료하는 거기 때문에 정신과의 치료를 받아서 제가 정신병자인 줄 아는데 저는 정신병자가 아닙니다. 뇌가 아픈 사람이지 정신병자가 아닙니다. 제가 제정신이 아닌 게 아니라 지금 우리가 배가 아프면 복통이 있지 않습니까? 머리가 있으면 두통이 있지 머리가 아프면 두통이 있지 않습니까? 전 뇌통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내 골이 아파서, 뇌에 있는 뼈가 아파서 우리가 뇌졸중을 앓라고 해서 정신병자가 아니지 않습니까? 저는 또 갑상선도 안 좋고 해서 중국에서 들여온 약을 먹고 있습니다. 중국에 남편이 있는데 남편이 중국에서 갑상선에 좋은 약과 복통에 좋은 약과 자궁도 안 좋아서 자궁에 좋은 약을 들여 먹고 있는데 이것도 다 그 옥함약이라고 합시다. 우리가 옥함약이랍니다. 다 천국 가는 약이고 존엄사를 위한 약입니다. 그렇게 조제되어서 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하십시오. 빨리 존엄사를 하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우리가 어떤 사태가 오냐면 매일 설거지하다 볼일 다 보고 북한 사람들은 존엄사를 하기 위해서 노력하는데 우리가 도와줄 수가 없기 때문에 나중에는 북한까지 우리가 떠안아야 되는 상황이 옵니다. 그리고 존엄사라는 게 자살이 아닙니다. 어떤 거냐면 사유가 있기 때문에 죽음을 선택하는 게 아니라 죽음이 질병인 것입니다. 우리가 죽음이라는 질병을 이기려면 죽음에 맞는 약을 먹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뇌사 상태에 빠진 사람은 그 인공호흡기를 뽑는 치료를 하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우리도 지금 전부 다 몸이 다 녹슬었고 전부 다 일을 할 수 없는 상태고 그리고 먹어도 먹어도 천국과 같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천국 가기 위해서 존엄사하는 것이 아니라 천국은 이미 도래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존엄사를 하는 겁니다. 육신이 사라져야, 육신은 죽고 영이 살아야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육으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없습니다. 영으로만 오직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육신을 버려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육신 버리기 위해서 우리는 존엄사를 택해야 됩니다. 그래서 옥합 열매를 먹어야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예.